봐, 백스윙 돌아봐. 이렇게 돈다고 지금 돌았잖아, 네가. 돈 네. 모양이 저정면 보고, 자, 돌아봐. 응. 지금 회전 동작이 이렇게 돌았지만은 지금 여기 이제 이 피봇이라게 이 피봇 네. 중심축이 지금 이제 반대로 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네. 네가 가운데에서 돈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다시 처음부터 돌아보면 돌아봐. 응. 지금 요거를 내가 봐 봐. 돌아봐. 이렇게 이대로 있어봐. 이대로 몸을 딱 나도 이대로 있어. 자 이렇게 돌면 이네 느낌이 네. 아까하고 다른 느낌이 뭐가 있지? 어 무게 중심. 무게 중심? 네. 음이 척추각이 그대로 있어봐. 척추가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되는 느낌이 들지 않아? 네. 자 아까는 이렇게 돌았으면 돌아봐. 어. 아까는 이렇게 돌았으면, 그렇지? 네. 그 네. 음. 대부분 다 그게 이제 골반이나. 이 오른쪽 다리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 봐봐. 이돌 때, 응, 니가 아까 맨 처음에 돌 때는, 요렇게 돈 거지. 그러니까, 자, 나 봐봐. 돌 때, 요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중요해. 이 오른쪽 다리가, 요렇게. 이 오른쪽 다리가 너무 펴져도 안 되고, 또, 피지 말라고 해서도 안 되지만은, 적당히 요렇게. 펴지면서 이게 회전 동작이 이렇게 되면서 내가 다운 스윙할 때 이쪽으로 체중이 쉽게 빨리 올수 있도록 이렇게 버텨주는 건데, 네가 이제 오른발로 체중 간다고 생각해서 오른발로 체중 가면서 이렇게 몸을 이렇게 도는 거지. 이것도 오른발에 체중이 왔어. 그러니까 오른발에 체중이 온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는 오른발에 체중이 왔다는 것만 강조하지, 이게 어떤 형태로 가야 된다는 것은 그 적당히 회전한다. 적당히 오른발에 체중이 온다. 요거는 나만 알수 있어야 돼요. 요거를 니가 지금 방금, 와 이렇게 했던 이 복잡한 과정을 많이 겪고 나서 나중에 올바른 과정을 찾고 나면, 아, 이게, 이렇게 한데 그러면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너를, 어, 너, 내가 이렇게 인거를 이러고 이쪽으로 이 잡아줬지만은 실제로 어, 네 몸에서 느끼는 너만의 느낌. 네가 알고 있는 어떤. 그거는 누구, 아무도 알려줄 수가 없어. 말로 표현이 안 돼. 그거를 내가 수많은 반복 연습을 통해서 올바른 동작을 내 손끝에서 나만 아는 느낌. 내가 이 공을 칠 때도 마지막에 내가 공을 탁 때릴 때도 이 손에서 풀어 주는 이 마지막 손의 타이밍. 내가 아무리 풀어 가고 자 여기 와서 릴리스 구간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손을 이제 풀어야 된다. 그렇다 하더라도 손의 로테이션 동작이나 마지막에 내가 어떤 느낌으로 공을 놓는가 이거는 누구한테 가르쳐 줄 수가 없어. 네. 세계 최고 프로의 아들이 그 항상 공 나도 내 자식한테 다 가르쳐 갖고 걔가 다 알아야 되는데 그 마지막에 그 너만의 적당한 느낌 적당함이라는 거는 이거는 나만 알 수밖에 없더라 네가 이제 요리를 했으니까 그 요리할 때 마지막에 적당히 뭐 음식에 대한 어떤 그 비율이 그걸 가미한다는 거는 너만 느낄 수 있잖아 그지? 예, 처음에 배울 때 뭔가 요리를 배울 때 열심히 막잘 배워야지 하고 막 레시피 잘조금막 해봐야 그가르치는 선생님은 너무 쉽게 그냥 톡톡 하는데 너는 몇 분에 몇 넣고 몇 분에 막 이렇게 해갖고, 지금 여기서 내가 뭐, 뭐, 이만큼 이만큼 돌고, 이만큼이만큼 이만큼. 이걸 많이 해줘봐야 니가 그걸 열심히 했다 하더라도 마지막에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딱 돌아야 되 그게, 그게 쉬운 게 아니야. 근데 이 복잡한 과정이 나는 막 10년, 20년 거치면서 알게 된 거지. 네. 음, 그리고 간절함이 있었지, 간절함이. 그 간절함 때문에 내가 정말 배우고 싶은 것을 내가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갈수 있었다는 거지. 자, 다시 한번 내가 또 설명해봤다. 이쪽, 이쪽 보고. 내가 그랬잖아, 몸을 비튼다 네. 힘을 다 뺀다. 네. 몸을 비틀 때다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 다힘다 다 빼야 돼. 자 이렇게 돌면 너는 힘을 다 빼, 다힘다 다 빼. 힘 주고 있잖아 지금. 뭘힘 줘? 니가 미리 돌리잖아 이렇게. 네. 너는 나한테 맡겨야지 봐봐 네. 힘 빼, 힘다 빼. 왜왜 네. 왜 힘? 이거 힘 줬잖아. 네. 네. 그니까 내가 너를 내가 움직인다니까. 오 네. 어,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너를 움직여서 내가 이렇게 잘 돌면 봐봐 이렇게 돌아. 그빼다귀 안에 딱 걸렸잖아. 네. 회전이 됐잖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 도는데 봐봐 근육이 늘어난거야 이렇게 근육들이 네. 늘어나서 회전이 된거거요 네. 힘을 하나도 그러면 이 힘을 다 줬을때 내가 다시 이렇게 딱 풀면 이 정도는 자동으로 풀리다 이 텐션에 의해서 자동으로 풀리는 거거든 네. 근데 니가 봐봐 이 근육을 이거 봐봐. 백스윙 한다고 근육을 꽉 줘봐 자 이렇게 단단한 힘을 돌린다고 생각해봐 안 돌아가지 네. 그러니까 돌리려면 니가 막 이렇게 돼야 돼 그래갖고 몸이 비틀막 자리를 벗어난다고 네. 힘을 많이 줬기 때문에 네. 그래서 니가 아까 백스윙 할 때도 뭔가 힘을 줄때 잘못 돌, 힘을 잘못 주기 때문에 어딘가에 더 틀어지는 방향이 틀려져 본 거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 힘을 다 빼면, 이 근육들이, 사, 봐. 이 근육이 쫙, 늘어나지. 힘을 다 빼져. 걸렸어. 그럼 내부에이 정도는 자동으로 돌아와. 그러면 내가 가슴을 이렇게 폴딩하고, 또 돌아서, 자, 이렇게 힘을 다 빼. 자, 돌수 있을 만큼만 돌아봐. 천천히, 천천히, 자. 자, 여기서 너는 자꾸 지금 이쪽으로 올라가게. 해. 자, 이렇게 해서 돌아봐. 이만큼 돌아보고, 다시 힘 빼봐. 힘을 빼고, 살, 자, 돌수 있을 만큼 아까처럼 돌아볼래? 자, 돌았어, 돌았어. 그럼 더 돌아, 더 돌아, 돌았을 돌아, 때, 여기 가졌을 때, 내가 얘를, 봐봐. 위가 자동으로 돌아지잖아. 네. 그지 다시. 힘을 다 빼고. 자, 돌아봐. 이렇게 힘을 다 빼. 몸의 힘을 다 빼고 있어야지. 그래야지 내가 얘를 하면 위에가 이렇게 탄력이 생겨. 네. 음. 다시 돌아봐. 자, 몸을. 자, 이렇게. 자, 요, 요 동작. 요 동작. 네가 나중에 영상 보면 보여. 등면에서 보면. 이게 이제 제대로 몸의 회전이 아주 이쁘게 꼬인 거야. 어, 다시 너 혼자 돌아봐. 그렇지? 다시 또또너 혼자 돌아봐. 어, 점점 틀어지지 이상해지기 시작하지? 다시 올라가. 자 돌아봐. 이렇게 있어봐. 모델에서 됐어. 이렇게 있어봐. 이렇게 돌면 이제 제대로 돌았고 이걸 통해서 다운스윙을 쳐주는 거야. 알았지? 자시작 네가 자, 이거 들고, 자, 백스윙 한번 해볼까? 자, 몸이 아주, 이런 데있잖아 이런 데. 네. 이런 데가 다 늘어나요. 네. 회전이라는 것은 늘어난다고 생각해야 돼. 늘어난다. 네. 자, 돌아봐. 응, 봐봐. 그대로 써봐. 이렇게. 자, 여기에 지금 엄청난 힘이 있어. 자, 힘을 더 빼봐. 더 빼봐, 더 빼봐, 더 빼봐. 다 빠졌어. 이렇게. 자, 요, 요런 데가 힘이 빠져있어요. 이런 데가. 요 광배근이 늘어나는 거야. 자, 다시 나 봐볼래? 움직이는 걸잘 봐. 이게 보는 눈이 생기고, 보는 데에서 내가 나 정도의 어떤 수많은 이 골프를 하면서 내가 오늘 너 가르쳐준다 해서 네가 오늘 될 리가 없어요. 네가 오늘 돼버리면 나 억울한다니까. 나 10년, 20년 패갖고 아는데 네가 어떻게 오늘 알아버려? 겉의 모양은 비슷하게 만들지 않죠? 내몸 안에서 내가 그 움직임 적당함이라는 것은 쉽게 나올 수 있는 거야. 엄청나게 복잡해야 돼. 그래서 나중에 간단하게 바뀌어버리는 거야. 내가 또, 봐봐. 요렇게 도는 거야. 광배근지. 이런 데 근육들이 늘어나는데. 아마추어들이, 뭐, 아마추어 분들이라고 하기는 뭐, 통증에서한게 아니라 잘못 치는 사람들. 아마추어가 다못 치는 거 아니니까. 아마추어도 나보다 절 순서가 많아. 근데 잘못 치는 분들이 보면, 회전을 잘못 이해하는 게, 얘가, 순서가 얘가 먼저니까, 얘를 따라서 간다고 가가지고, 쭉 따라서 가다가, 이렇게 백스윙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렇게 요렇게 가는 거예요. 도는 거를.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아. 이걸, 이걸 회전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지. 나는 회전이라면은, 몸을 늘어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봐봐, 내가 이쪽으로 탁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뭔가 당기고 이렇게 당기면 봐봐 이쪽은 늘어나고 이쪽도 길을 비껴주면서 여기도 늘어나고 여기도 늘어나 이렇게 백스윙해야 되는데 이렇게 백스윙하면 안 되지 자 이거 끌려가면서 따라가는 거지 자 그게 하나 여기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비껴주는 거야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몸을 이렇게 백스윙하는 거지 그러면 내가 칠을 틀때 이렇게 따라가는 거하고 이렇게 회전하는 거하고 몸을 내가 제자리에서 탁 틀면서, 몸을 틀면서 탁 들어준 거하고 다르잖아. 또, 내가 이렇게 슉 들었기 때문에, 몸을 딱 들었기 때 내려올 때도 쉽게 내려와. 근데, 이렇게 하면 사람들은, 야, 이렇게 막 힘을 잘못 쓰지. 쓰는 방법을 모르지. 제자리에서 회전한다. 이건 개념에 대한 이해를 부족하는 거지. 니가 그러니까 지금, 회전에 대한 올바른 이해. 자, 다시. 방금 내가 이거 한 거를, 너도 해봐. 해봐. 이렇게, 그냥 봐봐. 봐봐. 아니, 일단 이걸, 거를 이렇게 당긴다는 요거를 해봐. 쭉, 그렇지. 그랬을 때, 요쪽이 늘어나고, 여기 회전되고, 니네 몸이 이렇게 버티고 있어야 돼. 자, 요걸 잘, 자, 이렇게 비껴주니까턱 밑에까지 어깨가 딱 이렇게 오잖아. 자, 이렇게 왔을 때 팔을 들어봐. 금방 봐봐. 회전이, 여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봐. 손, 오른손 잡아봐, 가서. 이렇게 있으면, 회전이 엄청 좋아져. 회전이. 몸의 회전이라는 것을, 여기 집어넣고, 여기 집어넣고, 자꾸. 이게 네가 지금 잘안 돼. 예. 네. 요거. 어, 네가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되 있어야 되는데 자꾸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되니까 자꾸 네가 칠때 일어서는 거야. 아, 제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 있는 거야. 어, 오른쪽을 가면서 이 배가 네. 계속 이렇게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자꾸 네가 이렇게 도는 거지. 아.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다시 해볼래? 돌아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버텨주면 어깨 회전이 굉장히 쉽게 돌아보는 거야. 팔을딱 한번 봐봐. 턱 밑에까지 어깨가 딱와 이렇게 한 방에 돌아버리는 거지. 그지? 네. 어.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이거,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 늘어나는 게 회전이다 늘어나면 회전이 된다 그러면 네가 혼자 얻으러 서서 이 방향을 늘어나면서 백스윙 해봐 자꾸 늘어나면서 돌아봐 한 번에 다음. 자꾸 이쪽으로 갈라가잖아 몸이 이렇게 안 돼요 응 그렇게 지금도 보면 이거 잘못된 게 봐봐 얘를 돌때 이렇게 갈라 자꾸 이렇게 갈라니까 몸이 안 되는 거야 내가 여기서 돌때 얘가 이렇게 돌듯이 내 팔을 그냥 이렇게 들어주면 되잖아 이렇게 위로 들어주면 되는데, 얘를 계속, 이 팔이 가는 길을 계속 이렇게 따라 돈다고 생각하는 거야. 네. 그게 아니라, 내가 이거 이렇게 거이딱 도는 시간에 내 팔을 딱 이렇게 올려주면, 여기 어느 시점에 뭐 제가 들어줘야지. 이거 팔이라는 거는 독립되게 내가 봐봐. 팔이 이렇게 들 수도 있고, 이렇게 들 수도 있고, 이렇게 뭔가를 할수 있잖아. 못돌 뭐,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이쪽에서 이 정도 돌았을 때, 얘를 계속 팔을 따라서 계속, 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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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내가 얘, 여기서 이만큼 딱 도는 이 시간 안에 팔을 내가 딱 여기다 갖다 놔야지. 이렇게 팔을. 이렇게 올리면서 딱 갖다 놔야지. 해봐. 예, 예. 지금 계속 이거를, 너 해봐. 돌아봐. 이거를 내가 지금 몇 번을 이렇게, 수도 없이 이렇게, 잡아봐. 팔을 힘 빼봐. 팔을 힘 빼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지금 계속 얘기하는데 얘는 지금 반, 반대로 돌거든? 응. 이거를 네가몇 년을 했을 거 아니야? 몇, 몇 개월을 했을 거 아니야? 자, 그리고 백스윙 해봐. 자, 봐봐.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게, 왜냐면, 봐봐. 팔을, 팔을 이렇게 갈라게, 어, 자꾸 너는 이 팔이 이렇게, 뻗어서 이렇게 가고, 자, 더 가, 더 가, 더 가, 이런 식이야. 그게 아니라, 내가 팔을 이렇게 두르라니까. 그리고 팔을, 어, 너무 피려는 나머지, 이 피다 보니까 끌려가서 돌리는 게 아니라, 내가 팔을 쭉, 땅, 여서 이렇게, 이렇게, 팔을 대자리에서 이렇게 팔이, 이렇게 팔을 위로, 이렇게, 이렇게, 위로, 이렇게 딱 돌면 내가 쉽게 내려온다니까. 해봐, 팔을 들어봐. 아이고 진짜 자눈 감아 여기서 눈 감고 이런 느낌을 찾아봐 네. 이런 느낌을자그 다음에 여기서 봐봐 팔을 그냥 이렇게 올려 됐어 끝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어또봐 자꾸 자꾸 여기가 이렇게 된다니까 해봐 돌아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가 아니고 너는 여기에 이렇게 얼마나 열심히 공을 쳤겠냐 그러니까 지금 하루 종일 나랑 씨름해도 이게 안 나오지. 그지? 오케이. 자, 그래서, 백스윙 다시. 자, 백스윙만 오늘 지금 해주는데, 길 따라. 자, 백스윙 뭐, 여기, 여기, 요거다 나중에 해야 돼. 자, 요길 따라서 이렇게 가고, 요거 다 해야 되지만, 지금 여기 몸 안에가, 이렇게. 몸 안에가, 이게 중요하다. 요거. 자, 이렇게 해놓고, 그대로 있어. 자, 이렇게 해놓고, 너는 엄청 불편할 거야. 그냥 스윙해. 휘둘러. 그렇지. 됐어. 다시. 또 해봐. 그렇지. 그냥 휘둘러. 옳지. 그냥 휘둘러. 훨씬 좋아졌어. 응. 그렇지. 자, 좋아. 여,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자, 요, 힘 빼. 아이구 낑낑거려. 네가 알아, 알아, 알아. 팔을 해봐. 팔을 해봐. 응. 어. 팔을 이렇게 당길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뭐냐면 네가당황 나와봐. 너 어떻게 치냐면, 봐봐. 다, 다 그래. 자, 이거 갔지? 자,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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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거 와야 돼. 이렇게 온단 말이야. 자기 따에는 몸을 쓰는 거야. 몸을 써. 이러면은 이체가 못 따라 타이밍이 안 맞아. 내 회전, 회전하고 내려올 때 봐. 여기서 이렇게 와야지. 손이 훨씬 더내 몸보다 몸백스윙 이렇게 갔으니까. 몸, 몸을 몸 써야지. 몸 오면서 손이 와야지. 자꾸 이렇게 올라가게. 그게 아니라 이렇게 갔으면 팔이 이렇게 오는 거야. 여기 와서 팔이 이렇게 더 빨리 가잖아. 뭔가 돌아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자꾸 얘를 간 거를 이걸 올라가. 이거를. 몸하고 이렇게 같이 가는 줄 알아? 이 팔이 그냥 들었으면 채가 지나가잖아. 어? 척체채 뿌려줘야 되는데, 너는 이렇게 뿌려줄 수가 없어. 이렇게 계속 같이 가게 되기 때문에 채 끝을 이렇게 차근 뿌려줘야 돼. 채 끝을. 팔이 이렇게 자 독립적으로 잘 움직여줘야 되는데, 몸하고 같이 가야 된다는 생각을 네가 바디 스윙 한다고. 응, 아, 맞아. 나도 바디 스윙 해. 그러나 내 팔이 해야 할 독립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전혀 망각하고, 오로지 얘만 다니려고 막 이렇게 하니까 몸이, 체가 늦게 오니까 슬라이스 나거든? 그러니까 슬라이스 안나라고 체를, 아마추어들은 체를 여기 닫아놓고 치잖아. 이렇게 하면 공이 안 뜨거든? 그러니까 뜰때 이제 이렇게 하다가 또 걷어올리고, 뒤땅나고, 탑발라고 다른 문제를 또 만드는 거지. 이 보상동작이라는 게 그렇게 무서운 거야. 알았어? 다 써봐. 발 모아봐. 스탠스 줄여봐. 이렇게 모아놓고, 이렇게 놓고, 그냥 봐봐. 힌트, 힌트. 어, 됐어, 됐어. 오케이. 어, 됐어. 아, 힘 빼, 더 빼. 됐어. 괜찮아. 너는 이렇게 하면, 네, 네 느낌에는 힘을 다 빼봐. 이렇게. 너 느낌에는 이렇게 하잖아. 네. 이게 스윙이 아닌 줄 알아. 너는 이렇게 해야 진짜 스윙인 줄 알아. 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고. 네. 됐어. 자, 그냥, 이제 여기서 봐봐. 요 팔, 힘, 여기 힘 빼, 여기 다힘 힘 빼. 자, 팔, 팔힘 빼봐. 팔이 와봐. 응, 어, 그렇지. 팔이 오잖아. 지금 팔이 네. 오지. 네. 팔이 오지. 자, 오지. 자, 가. 딱 치면서, 응, 어, 이렇게 가는 거야. 그말 이해가 되나? 응, 네. 어, 해봐. 발 스탠스 줄여. 자, 백스윙 해봐. 자, 들어, 이렇게, 들어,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몸을 헐렁. 자, 헐렁 해서. 자, 팔힘 빼. 네. 힘 빼, 요 팔, 팔힘 빼, 팔. 자, 팔이 이렇게 승손승모 탁탁 때려줘야지. 탕 때려주면서. 이렇게. 너 마음이 이해해. 나도 골프 배울 때 그랬어. 네. 막, 이걸 막 어떻게 해봐막 막 하려고 막 그래. 막너 지금 이렇게 숨이 막. 이러. 막 이러지. 근데 봐봐, 요 봐. 팔 봐. 팔. 요렇게야, 채끝에, 착! 봐봐, 채끝에, 헤드 끝에, 착! 헤드 끝에 무게가 팍! 팍! 해초리 치듯이 이렇게 샥! 요걸, 요걸 해야 되는데, 네가 워낙 발목이나 이런 게 힘이 많다 보니까, 그것이 안 되니까 자꾸 이걸 더 스피드 내려고 더 몸을 막 이렇게 들고 그런 거야. 이해가 돼? 네. 숨이 찰 정도로 지금 하잖아. 나는, 음, 음, 음. 이렇게. 알았어? 다시 서봐 스탠스 줄여. 힘 빼봐. 자 돌아봐. 끝. 그냥 이렇게. 어. 자 이렇게 하면 너는 지금 와. 너 원래 우리 팔을 쫙 이래야 되는 줄 알지? 네. 응. 나도 팔 뻗는다. 나도 팔 뻗는데 봐봐. 뻗는 게 달라. 나도 팔다 뻗어요. 봐봐. 봐봐. 몸이 팔이 다 뻗어지는. 이게 스윙 중에는 이 관성과 이 헤드 무게 온심력 때문에 팔이 더 쭉쭉 늘어나지. 네. 너는 뭐냐면. 이 팔이 단단한 뻣뻣함을 이용하려고 하고 나는 유연함을 이용하면서 팔에 스피드를 내는 거지 네. 타이 구조 보니까 이렇게 돼 있고 프로들이 이렇게 돼 있는 줄 알고 너는 착각하고 나는 그 모습이 나는 요 모습이라는 거 알아 이렇게 요 어, 모습이 진짜 팔이 쭉쭉 뻗어져 있는 거야 느슨한 상태에서 돈다 해봐 들어봐 자 힙부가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니까 다시 자, 해봐. 자, 이거 움직이지 마. 아니, 이거 움직이지 마. 힙 움직이지 네. 말고. 네. 이렇게, 이거, 여기, 여기 대놔도. 네. 자, 팔만 그냥 들어봐. 팔. 그렇지. 이렇게 들었어? 네. 그냥 들었어? 네. 오케이. 자, 몸힘 빼. 이쪽 어깨 봐. 이쪽 어깨. 네. 이쪽 손 놔봐. 이거 가봐. 됐어. 끝. 이렇게 네. 돌면. 어, 그냥 이렇게. 돼. 자, 손 잡아 이제 오른손 와서 잡아. 지금 당분간은 이 팔을 이렇게 한다 생각해. 어. 늘, 자, 됐어. 요런, 요런, 요게 백스윙이야. 네. 이렇게 해갖고. 네. 어. 이렇게 올 때, 네 팔이 뭐 하냐면, 봐. 뭐? 이네 팔이 가만히 있는 거야. 팔이 오는 거야. 해봐. 요거 돌때 팔이 오는 네가 팔이 오는 거야 이렇게 팔이 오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 네. 네 이렇게 되는 거네 자 혼자 혼자 빈 한번 해볼래? 거기서 그대로 보고 너 그냥 그렇지 어, 조금 힘이 빠졌다 자게더빼 됐어? 자 그냥 휘둘러 손을 손을 휘둘러 그렇지 그렇게 이게 몸을 쓰고 있는 거야 네. 과거에 나도 이렇게 하고 이제 자 하체 움직이면서 이렇게 이게 나는 쓰는 줄 알았어 네. 이렇게 이렇게, 그냥, 백스윙 할때 몸이 이렇게 잘 꼬였기 때문에 내가 다운 스윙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체가 탁 팔이 와야 되는데 자꾸 내가 이거 같이 올라가겠다. 다시 해봐. 이렇게 하면 굉장히 네가 그동안에 연습한 것하고 다르지. 뭔가 너무 쉽잖아. 더 뚫었지. 그래서 내가 복잡해야 단순함을 온다. 힘다 빼봐. 힘 빼봐. 힘 빼봐. 체 끝에다 힘 주려면 이렇게, 응. 어. 이렇게 하려면 못 뛰게 해야 돼. 응. 어. 뭔가 팔이 할 일을 하잖아. 너는 팔을 그동안에 안 쓰고 몸을 쓴다고 생각하고 공을 쳤잖아. 네. 팔과 손의 역할이 필요하지. 네. 자, 해봐. 그냥 들어봐. 쉽게 들어봐. 자, 몸을 비껴준다. 이제 이렇게. 네. 비껴줘. 자, 늘어나. 다시, 다시, 다시. 봐. 또, 또, 또 이렇게 한다. 어. 그냥 팔을 이렇게. 어. 그때 살짝 몸을 이렇게 해주면 끝나. 자, 몸다 했어. 힘다 빼고 팔은힘 빼봐. 그렇지. 자, 얘가 빨리 오는 거야. 자, 네. 오면서 창 뿌려주면 가는 거야. 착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착 뿌려주고 가는 거야. 네. 그래서 네. 자, 공 한번 쳐봐. 이제 어떤 안 맞아도 된다. 자, 해봐. 그냥 팔, 팔을 사용하면서 그냥 쳐봐. 안 맞아도 돼? 탕, 때려봐. 옳지. 뭔가 손에 팡! 뿌려줘. 어, 어서와. 뿌려주는 게 있잖아. 네. 그지? 또한번 쳐봐. 그냥, 그냥 뿌려봐. 저 끝을 탕, 그냥 들고 때려. 어, 뭔가 팔의 움직임이 자유롭게. 내팔 봐봐. 팔 봐. 응. 응. 저 끝에. 느슨, 팔을 아주 느슨느슨 하면서 내 몸이 회전되는 거예요. 들었다가. 근데 나는 이 모습을 옛날에 프어들이 이렇게 치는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라 이거 오는 거야, 팔이. 한번 해볼까? 후, 힘을. 후, 밑으로. 전부 다 바닥으로 내리고. 다 해서. 자, 해서. 잠 그냥 들어. 이렇게. 어, 이렇게 드는데, 뭐. 봐. 막 몸을. 그냥 알아서 몸 써있어. 그냥 손 들어. 어, 이렇게 해서 탕 던져주는 거야. 해봐. 더 쉬워. 팔을 잘 써. 팔과 손을 잘 써. 자, 들어서. 때려봐. 때려. 옳지. 잘했어. 연습 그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끊어.